요나서 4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요나 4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요나서에 나타난 하나님과 요나의 대화는 친구 사이의 대화처럼 정겹고 재밌게 느껴집니다. 요나가 화를 내도 하나님은 똑같이 화를 내시지 않고 그를 타이르시며 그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십니다. 요나가 분노하여 하나님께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라고 요나서 4장 3절에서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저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라고 요나서 4장 4절에서 물으실 뿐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고 요나의 하는 일을 지켜보시며 박넝쿨을 준비하십니다. 죽고 싶다던 요나가 성에서 나가서 그 성 동편에 앉아서 초막을 짓고 그늘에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가 지켜봅니다. 자신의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앞에서 떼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박넝쿨을 준비하셔서 요나에게 그늘을 선사하십니다. 요나가 박넝쿨로 인하여 크게 기뻐합니다. 일희일비하는 요나의 모습. 좋을 때 좋다고 그러고 나쁠 때 나쁘다고 하는 그러한 요나의 단순함이 아주 귀엽게 느껴집니다. 요나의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벌레를 준비하십니다. 벌레가 박넝쿨을 씹어 박넝쿨이 곧 시들게 하십니다. 이번에는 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십니다. 해가 요나의 머리에 쬐니 요나가 또 죽는 타령을 합니다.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쬐매 요나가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요나서 4장 8절이죠. 하나님이 미소를 지으시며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요나가 대답합니다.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합니다. 요나서 4장 9절이죠. 하나님과 요나의 대화가 아주 재밌지 않습니까? 그런 대화 과정에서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라고 요나서 4장 10절로 11절에서 말씀하시면서 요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질문과 함께 끝납니다.
오픈 엔딩이라고 그러나요? 열린 종말, 열린 결론. 요나의 반응도 없고 하나님의 또 다른 설명도 없습니다. 그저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라고 물으시며 요나서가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 자신이 더위에 시원하기 위해서 자기가 전혀 힘쓰지 않은 박넝쿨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합니다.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은 타이르십니다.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에서 아끼신다고 표현하는 것들을 살펴봅시다. 첫째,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12만여 명입니다. 하나님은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의 생명을 아끼십니다. 둘째, 많은 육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축도 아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동물들의 생명도 하나님은 아끼십니다. 최초의 이방인 선교사인 요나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방인의 생명을 아끼실 뿐 아니라 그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아끼시며 심지어 육축을 포함한 모든 동물들의 생명까지도 아끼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생명 존중의 사상을 표현하시며 살생을 금지하시는 것이죠. 요나처럼 자기 생명을 위해서는 조그마한 박넝쿨조차 아까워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나 육축의 생명을 가벼이 여기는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하나님의 꾸중입니다. 요나서 4장 10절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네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아멘.